안녕하십니까. 배정한자풀이 마흔두 번째입니다. 사실은요, 원앙을 이야기할 때 암수가 있다고 얘기했죠. 모든 새는 암수가 있습니다. 꾀꼬리가 됐든 참새가 됐든 소가 됐든 한자는 틀림없이 음과 양을 얘기하고 있죠. 그 이유는 뭐냐면 음양 이론에 밝은 이 동양 사람들은 사물을 내 자신조차도 혼자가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나의 어두운 면도 있고 밝은 면도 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용납하고 받아들이는 여유를 가졌죠. 이것이 한자가 생성된 이유이고 음양이, 음양 이론가들이 활동할 수 있었던 무대가 됐던 겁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경우는요, 여러분들이 혹시 한자를 하다가 막히고 어렵더라도 이해하십시오. 한자는 틀림없이 어렵습니다. 쉬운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해하는 순간 쉬운 면도 여러분에게 다가갈 겁니다. 쉬운 면 때문에 한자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첫 번째 글자 보도록 하죠. 어떤 자일까요? 분석해보면 여러분도 이해가 됩니다. 같이 보도록 하죠. 빛날 영자가 이렇게 바뀌었죠. 불화에, 우리는 이거 영화 영자라고 하는데 나무에 반딧불이 반짝반짝하듯이 빛나는 거죠. 그런 것은 영화롭다 해서 영화영. 그것이 이렇게 와서 세조랑 합쳐집니다. 즉 꽃이 아름답고 잎이 무성한 그러한 모양 같은 새라는 데서 이건 꾀꼬리다 해서 꾀꼬리 앵자입니다. 그런데 꾀꼬리를 여러분이 보면 알지만 이 정도 멋지진 않아요. 그런데 그 목소리가 죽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앵무새, 꾀꼬리 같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앵삼 그러면 우린 이것을 장상삼이라고 하는데 그 무슨 앵삼 그럼 뭐냐면 조선 때 연소한 급제자가 입던 황색의 예복을 앵삼이라고 그러는데 이때 이 앵무새의 깃털이나 앵무새의 모양의 그 빛깔이나 무늬가 있었다고 합니다. 황갈색으로요. 황색으로. 그러니까 사람은 어떠한 일을 해서 옛날 사람들은 모든 의복이 됐든 뭐가 됐든 자연에서 그걸 따옵니다. 근데 요즘은 편리한 것만 따르다 보니까 자연을 무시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인체공학적인 것보다 더 멋있는 건, 더 몸에 좋은 건 자연 친화적인 겁니다. 인체공학적으로 팔고 피는데 편할지 몰라도 그 소재가 피부에 안 좋다면 여러분, 인체공학적인 것보다 더 나은 건 자연 친화적이라는 말이 설득력을 얻을 겁니다. 옛날 관복조차도 우리가 문득 들여다보는 새, 하늘, 땅, 구름의 빛을 닮아 있었다는 것 이해하면 될 겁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제가 왜 이렇게 서두가 길까요? 그것은 한자를 이해하는데 폭넓은 지식이 있길 바라서야겠죠. 이번 글자 같이 보겠습니다. 제방변을 나타내는 손수의 옆에 또는 의문을 나타내는 야자죠. 즉 손으로 귀로 듣고도 잘 알아듣지 못하는 답답한 일을 희롱한다는 데서 이걸 놀릴야 희롱할 야자입니다. 원래는 이런 자와 같은데 이 자는 무슨 의미냐면 한마디로 얘기하면 똑같은 글자거든요. 놀릴 야자인데 야유할 때 유자도 우리가 놀릴 유자죠. 남을 빈정거려 놀리거나 조롱하는 걸 이야기합니다. 즉 손으로 이 야자는 귀머거리처럼 못 알아듣는 것처럼 이야기할 때 그걸 빗대어서 답답한 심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손으로 그러한 이들을 놀린다 해서 놀릴야 희롱할 야. 그래서 우리가 야유를 보낸다 할 때 이 자를 쓴다는 것 이해하시면 됐겠죠. 사실 친구가 됐든 사람이 됐든 모르는 사람을, 못 알아듣는 사람을 놀리는 건 예나 지금이나 비슷하죠. 그런데 못 알아듣는 것보다 더 나쁜 것은요, 알아듣고도 제대로 하지 않는 겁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야유라는 것보다 더 나쁜 건 질적으로 그걸 이용해 먹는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네, 같이 보겠습니다. 아비부 밑에 아까 얘기했던 야다. 무슨 뜻일까요? 아버지와 아버지란 뜻을 합쳐서 늙으신 내의 뜻으로 아비야자요 또는 노인의 존칭 야자입니다. 이게 어? 어조사 야라는 뜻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아버지다 이 말이에요. 아버지인데 동네의 어르신, 늙으신 분들을 전부 존칭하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야야 그러면 아버지의 존칭이나 할아버지의 속칭을 야야라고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끔 방송에서 야야야 그러면 깜짝 놀라죠? 왜 놀랍니까? 아버지를 세 번 불렀다는 뜻이죠. 우리가 중국어도 그렇지만 한, 그 영어에서도 파더라고 안 하고 파바, 예를 들어 똑같아요. 야야 똑같습니다. 이 중국어나 한자나 영어나 아버지 엄마는 똑같은 걸 반복해서 부르기가 쉬워요. 아빠 비슷합니다. 발음도 그렇고요. 그거는 친근하고 입에서 나오기 가장 빠르기 때문에 그래요. 부모는 가장 가까이에 있습니다. 늘 존중할 따름이죠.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스릴 치자를 잘못 썼다고 빡빡 우기는 학생이 있던데 이 글자를 보고 결코 다스릴 치자가 아니죠. 같이 보겠습니다. 다스릴 치자는 여기에 점 세 개인 삼수변이 있어야 되지만 이건 이수변이죠. 즉 얼음물입니다. 찬물에 달군 쇠를 넣었다 뺐다 하면서 기르듯 늘린다는 데서 이걸 불릴 야자 또는 단련할 야자 이렇게 얘기하죠. 이게 기를 이자거든요. 즉 찬물에 쇳덩어리를 그 넣었다 뺐다 하면서 그걸 넓혀나가요. 길러가듯이 넓혀나가는 걸 야금이라고 그러는데 이걸 우리는 그 불릴 야자를 쓰죠. 우리 야금 그러면 광석에서 금속을 분별해내거나 합금을 만드는 일을 야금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요, 이 불릴 야자는 그 손, 콩을, 쌀을 물에 담가서 불리듯이 이렇게 불리는 의미가 있기도 하고요. 금속을 물에 넣었다 뺐다 하면서 치면 그게 넓어지는 걸 불린다라는 뜻으로 야를 썼다는 얘기죠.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네, 초목이랑 관계가 있을 겁니다. 왜냐고요? 초목이 들어갔잖아요. 같이 볼까요? 풀초자의 매질약자 무슨 뜻일까요? 초목의 꽃에 실로 작은 매듭을 맺듯이 뭉친 꽃이 뭐냐? 꽃밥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꽃을 보면 그 안에 꽃술이 막 있는데 그 뭉쳐있죠. 그걸 꽃밥이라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꽃밥 약자입니다. 약포 그러면 꽃밥이고 숫꽃을 끝에 붙어서 꽃가루를 가지고 있는 주머니를 약포라고 그럽니다. 이때 포는 태포포자죠. 중요한 건 초목에, 모든 초목에 그 수술이나 어떤 수술을 묶어서 실타래를 막 해서 뭉쳐놓듯이 묶여 있는 게 꽃밥이라는 거. 그러니까 제대로 만듭니다. 우리가 꽃수술이라고 그 안에 이렇게 꽃을 보면 꽃밥이 이렇게 뭉쳐요. 동백 같은 걸. 그걸 꽃밥이라고 한다는 거 알면 이 글자 이해됐죠? 네, 또 다른 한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손으로 무언가를 도움을 주네요. 어떻게 하는 건지 같이 보죠. 제방변인 손수의 도울 양자, 즉 손으로 도와주겠다는 것을 물리친다는 데서 이건 사양할 양, 물리칠 양, 훔칠 양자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씀언을 하면 말로써 도와달라고 하는 걸 사양하는 거고, 이건 손으로 흔들면서 한다고 그래서 물리칠 양자죠. 그러니까 양탈 그러면 힘으로 빼앗는 걸 양탈이라고 그래요. 말로 사양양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말씀언 옆에 도울 양, 도와주겠다는 걸 말로 정중히 괜찮습니다 하고 사양하는 거고, 이건 손으로 도와주겠다는 걸 이렇게 하면서 물리치는 거예요. 야, 야, 하지마 하지마 이렇게. 그래서 물리칠 양자, 물리치다 보면 그 사람의 그 어떠한 그 친절한 마음을 훔치게 되는 데서 훔칠 양자, 뭐 이런 뜻으로 쓰는, 양탈 그러면 억지로 뭐 손으로 빼앗는 걸 얘기하는 거죠. 앙탈하고 비슷하네요, 발음은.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아하, 이거 술동이랑 관계가 있어요. 술동이를 돕는다. 이건 또 뭔 얘기일까요? 같이 보겠습니다. 술동이와 도울 양자 무슨 뜻일까요? 술이 돕도록 그 술이 막 위로 올라온다는 얘기예요. 술 항아리를 그 빚다 보면 술의 그 발효 효모가 효소가 발효돼서 위로 막 올라옵니다. 술이 오르면 술을 만드는 데서 술 빚을 양자입니다. 즉 술에 무언가 그 마시기 위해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그 술을 빚어요. 술 빚을 양자. 우리 양조 그러면 술을 빚는 것이나 간장을 담그는 걸 양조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술 빚을 양자는 너무 재밌는 게 사람이 먹고 마시고 도움되도록 술병에 그걸 술을 담아서 넣어놓는 거예요. 술 빚을 양자라는 얘기죠. 양조. 그러면 간장이나 술을 담그는 일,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다음 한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자가 나올까요? 어허, 이거는 상처랑 관계가 있겠네요. 왜냐하면 병들어 기댈력이 붙어 있죠. 병들어 기댈력이 딱 있으면 병과 관계가 있습니다. 같이 보죠. 병들어 기댈력 안에 이게 뭐예요? 그렇죠. 퍼질양, 뭐 빛날양이란 자죠. 즉 무슨 얘기냐? 머리가 빛나던 어떤 머리게 머리가 허는 병이라는 데서 머리가 헐 양자였다가 헌다 하는 건 종기 양자죠. 즉 우리가 양이 그러면 상처를 양이라고 그러고 종양 그러면 종기를 얘기하는데 이때 양은 종기 양자예요. 그러니까 종양 그러면 종기종, 종, 종기양, 종양 그러면 우리가 그 종기를 뜻하는데 이때 양자를 어떻게 쓸 것인가? 우리 뇌종양 할 때 양자거든요. 종기 양자. 그러니까 머리나 어떤 것처럼 헐듯이 허는 병, 그게 뭐냐? 종기였다는 얘기죠. 종양하고 같은 건데 이것은 밖에서 안으로 들어가는 거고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 이렇습니다. 이해되셨죠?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거 양양이 들어가 있네. 그럼 양이랑 관계가 돼 있겠다는 뜻이죠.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양 밑에 마음심. 양의 마음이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렇죠? 양이 없어질까봐 근심하는 데서 근심양 또는 병양자입니다. 우리가 양우 그러면 염려되는 일 또는 근심을 양우라고 그래요. 양이 없어질까봐 근심하는 마음. 옛날에는요, 양이 재산입니다. 여기서 양 그러니까 꼭 양만 뜻하는 건 아니겠죠. 목축의 모든 것들을 이야기할 겁니다. 그런 것들이 방목하다가 없어지면 난립니다. 그래서 그것이 늑대나 또는 들짐승이나 또는 사람들한테 약탈되지 않기 위해서 늘 근심하고 걱정하는 것, 이걸 양이라고 한다는 얘기입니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번도 기를 양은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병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되는지 같이 보죠. 병들어 기댈역에 기를 양자, 즉 기르다 보면 가려움이 있다는 데서 가렵다의 뜻이 되는 거죠. 그래서 가려울 양자입니다. 우리가 소양 그러면 긁을 소자죠. 긁을 소에 가려울 양, 가려운 것을 긁고 아픈 것, 이것을 우리는 소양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그 재밌는 거는요. 무엇인가 물으면 긁게 돼 있죠. 긁을 조자는 손수 옆에 벼룩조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벼룩이 물으면 손으로 이렇게 가서 긁는다는 얘기고, 그런 의미에서 가려울 양자를 보면 기를 양에 병들어 기댈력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머리카락을 기르든 아니면 몸을 그 살찌우며 점점점 크게 키우다 보면 옛날엔 공중시설이 별로 안 좋아요. 그러니까 긁고 이럴 일이 더 많아요. 잘 씻지도 않으니까. 그런데도 지금보다 훨씬 더 병이 적었었던 이유는 뭐냐면 물이 수돗물이 아니에요. 자연물이에요. 햇빛이 자연이고 흙이 무기질입니다. 이런 것들이 몸에 오면서 세균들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양이 됐든 모든 짐승이 가끔 마른 흙에 뒹구는 이유는 그 무기질로 인해서 병을 없애는 겁니다. 소나 어떤 것들이 가끔 자기들 똥딱지가 붙어 있어도 좋은 건 그 안에 무기질이 있기 때문이에요. 너무 씻어도 안 좋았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은 씻더라도 비누나 어떤 것들을 씻으면서 좋으면서도 나쁜 게 몸에 들어간다는 겁니다. 화학성분이. 그러니까 긁을 수밖에 없죠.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제가 왜 자연적인 걸 이렇게 강조할까요? 그렇죠. 인공미가 넘칠까 봐 그렇습니다. 제 얼굴 견적 안 나옵니다. 고칠래요? 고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웬만한 사람은 다 고친단 말이에요. 인공미는 수두룩하죠. 그런데 자연미는 어디 갔습니까? 아름다운 자연, 자연적인 아름다움. 너무 좋은 거죠. 이번 글자 같이 보도록 하죠. 에워쌀 울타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람이 있습니다. 관청에서 죄 지은 사람을 에워싸 놓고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가두는 거죠. 그래서 이걸 옥어자라고 합니다. 옥어. 그럼 어령 그러면 옥이나 감옥을 얘기하는 건데 이때 이 오는 관청 아자의 변형형이라고 보면 더 좋겠죠. 관청에서 울타리를 지어놓고 사람을 가두어 놓는다. 꼭 나를 가두어 놓는다는 뜻은 아니에요. 그건 뭐냐? 감옥이다. 그래서 옥어자입니다. 이렇게 알면 아, 감옥이 그렇게 만들어졌겠구나 하는 거 이제 이해가 됐죠? 네, 또 다른 한자 보도록 하죠. 어허, 이번에는 좀 뭘, 그 어거할 밑에 보일시 무슨 뜻일까요? 같이 볼까요? 어떤 뜻이냐면 말 모는 것을 보여주는 데서 막을 어 또는 방비할 어자입니다. 이게 말몰 어자죠. 말 모는 것을 보여주는데 뭘 막습니까? 함부로 하는, 말 함부로 타는 것 또는 어떤 규율에 넘는 것을 그 막아야 되겠죠. 미리미리 막아야 될 겁니다. 그래서 방비할 어, 막을 어. 그래서 우리가 방어 그러면 적의 공격을 받고 저항과 격퇴를 하기 위하여 취해지는 모든 수단을 방어라고 합니다. 이때 어자는 막을 어자입니다. 막을 방자에 막을 어자 합쳐서 방어. 그러니까 막을 방의 유의결합어, 마, 막을어를 알면 방어가 저절로 되겠죠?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이거 병이랑 또 관계가 있네요. 왜 이렇게 병든 게 많을까요? 병들어 기댈력 안에 까마귀 오로 출발했었던 어조사 어자, 즉 까마귀가 울며 날듯 시커먼 빛이 도는 병, 그것이 뭐냐? 멍이다. 그래서 멍들어자입니다. 어혈 그러면 타박상 등으로 인해 피가 잘 통하지 아니하고 한 곳에 머물러 있는 증상 또는 그 피를 어혈이라고 그래요. 멍들어자가 그러니까 이게 까마귀 오자에서 출발해서 나중에는 어조사 어로 바뀐 거죠. 그러니까 까마귀처럼 시커멓게 되는 병, 멍든 거다. 멍들 어. 이쯤 되면은 한자가 그림이죠. 시커먼색 칠해놓고 피 흘리는 거 그려놓은 거랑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어혈이 뭐예요? 그렇죠. 멍든 것처럼 시커먼 피가 딱 뭉치는 걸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혈이라고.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우리가 넘어지거나 뭐 하면 어혈을 풀어준다고 그러잖아요. 한방에서는 어혈을 푼다고 그러잖아요. 그럴 때 쓰는 어혈은 멍들어자를 쓴다는 것 알면 되겠습니다. 다음 한자 보도록 하죠. 같이 보겠습니다. 육달월 옆에 이게 뜻이지만 여기선 생각할 억자가 돼 있는 거죠. 몸속에서 품은 감정이 머무는 곳이 어디냐? 가슴이다. 이래서 가슴억 생각억자예요. 그러니까 억측 그러면 정확한 이유와 근거 없이 추측하는 거예요. 가슴에 지 마음대로 헤아리는 거예요. 가슴억 또는 이것을 생각억이라고도 하니까요. 이 옆에 이게 뜻이기도 하지만 생각할 억자라는 것 알면 더 쉽게 해결이 되겠죠. 한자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네, 또 다른 글자 보도록 하죠. 어떤 자가 있을까요? 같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 마지막 글자인데요. 글자인데 이 글자를 이해하면 두 글자를 알아야 됩니다. 첫 번째 글자 보도록 하죠. 어떤 자를 알아야 되냐면요. 흙토 옆에 엎드릴 언자가 있는데 이 엎드릴 언자를 알아야 되겠죠. 즉 흙을 엎드린 것 같이 쌓은 곳이라는 데서 이것은 방죽이다 해서 방죽언자예요. 두 번째로 알아야 되는 게 방죽이죠. 방죽이 뭐냐면 물을 가두어 놓고서 그 강이나 계곡처럼 가로질러 막은 뚝을 방죽이라고 그래요. 거기에 고여있는 물, 그걸 방죽이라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언 그러면 막을 제자의 방죽언, 물을 가두어 놓기 위해 강이나 계곡을 가로질러 막은 뚝을 제언이라고 그래요. 이때 언은 막을 언자에 엎드릴 언, 엎드릴 언자에 흙토를 붙여서 그걸 막은 흙, 방죽이다. 그래서 방죽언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죠.
옛날에 방죽에서 놀던 기억 있죠? 한 번쯤 있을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면 이 한자도 해결이 되는데 엎드릴 원자 자세히 보니까요. 옆에 터지고 안에 해일 밑에 계집녀죠. 뭔 얘기인지 알겠죠? 그 옆구리 터진 것처럼 뭔가 엎드려 있다는 뜻입니다. 그것도 눌려서 엎드려 있는 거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지요. 감사합니다.